안녕하세요. 포란을 9일째 하고 있는 순이입니다. 이제 12일만 지나면 아가들이 나오기 시작할 텐데 기대도 되지만 사실 걱정이 많아요. 부화를 5일 동안 해야 하는 게 제일 부담이 되네요. 애들이 살아가야 하는 세상도 너무 위험하고요. 열흘 전쯤에 우리 농장에 포식자가 다녀갔다고 합니다. 너구리인지 오소리인지 족제비인지 CCTV에 찍히긴 했는데 뭔지는 주인도 모르나 봐요. 청개 8마리를 키우는 옆집 아저씨가 최근에 너구리인가 오소리인가 큰 거 한 마리 잡았다는데 어쨌든 우리 농장에서 그런 포악한 애들은 안 봤으면 좋겠어요. CCTV에 찍힌 애가 고양이님은 아닌 것 같죠? 제가 포란하고 있는 알은 11개입니다. 우리 사자매가 5일 동안 낳은 것이죠. 사실은 알이 하나 더 있었는데 실수로 깨져서 꺼내냈어요. 명색이 암탉이란 것들이 알껍질을 저렇게 먹어대는 걸 보면 실수로 깬 것인지 알 낳으러 들어와서 일부러 먹으려고 깬 것인지 저도 헷갈려요. 제가 서열이 가장 낮아서 포란 중에 잠시 나와서 밥을 먹을 때 눈치도 봐야 하고 포란 중에 다른 암탉들이 자꾸 알 낳으려고 들락거리고 하는 것이 신경 쓰였는데요. 다행히 주말에 주인이 와서 다른 애들은 이번 기숙사로 옮겼어요. 독방 생활이 좀 심심하긴 하지만 포란에만 집중할 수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보여드릴 게 있어요. 부화 중에는 반드시 알을 굴려줘야 하잖아요. 전란이라고 하는 거 말인데요. 우리 팔남매는 인공부화로 태어났기 때문에 전란은 기계가 있어요. 전란에 사용되는 모터는 고장난 선풍기 주워다 해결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부터 포란하는 닭이 전란하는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알을 좀 정리하고요. 자, 보세요. 전란합니다.
누구한테 배운 적도 없는데 하는 거 보면 신기하죠? 오전에 식사 시간 끝나고 전란하는 장면도 보여드릴게요. 다시 포란하러 들어가면 23시간 넘게 꼼짝 안 하고 있어야 해서 사실 저도 들어가기 겁나요. 망설여지죠. 자리 잡고 나서 곧바로 전란하니까 집중해서 보세요. 제가 태어난 전남 순천에서 가져온 무화과 나무 두 그루. 지난 겨울 추위에 모두 죽은 줄 알았는데 뿌리에서 새순이 나오네요. 우리 청계 식구들과 무화과 두 그루 모두 여기 공주에서 잘 정착했으면 좋겠어요.